네, 독립운동가 김상옥 의사의 생가터 인근 건축물을 두고 종로구청이 이행강제금을 부과한 내용 보도한 바 있는데요. 그런데 취재 결과 해당 부지를 관리하는 한국자산관리공단이 임대료를 받으면서 컨테이너 사용을 허가했지만 구청은 이를 허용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러면서 생가 일대 보전을 위한 표지석 등의 설치는 아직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결국 공공기관이 유적지 보전에는 전혀 관심이 없는 셈이 됐습니다. 강혜진 기자입니다.
2층 높이의 컨테이너가 세워진 종로구 효제동 31-1번지 땅의 소유주는 기획재정부입니다. 컨테이너 부지를 포함해 김상옥 의사 생가터 주변 기획재정부 소유 부지가 두 필지입니다. 지난해 5월 29일 기획재정부로부터 위탁을 맡은 자산관리공단은 대지면적 43제곱미터를 나대지 용도로 한국장애인환경실천 서울시협회에 임대했습니다. 국유재산법 시행에 따라 5년 계약했는데 장애인 단체 측은 1년에 부지 임대료를 500만 원 넘게 자산관리공단에 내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이 동네 장애인하고 동네 우리 자치위원하고 돈을 십시일반 합쳐서 입찰을 봐가지고 제가 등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우범지역이고 또 독립운동가 김상옥 터고 그래서 너무 소외되고 고물상이 앞에 있어서 저희들이 다 종로구하고 협의해서 치우고 시시일반 아침 저녁으로 청소를 다 하고 있고 깨끗이 환경을 처리하고 있고 또 사회봉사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문제의 컨테이너 역시 자산관리공단이 사용 허가를 승인했습니다. 해당 약정서에는 36제곱미터의 컨테이너 두 동을 설치하되 건축물에 대한 행정부담 모두 장애인 단체가 책임지도록 조건을 달았습니다. 결국 자산관리공단은 컨테이너가 불법 건축물이라는 사실을 알고도 책임은 장애인 단체가 지게 하고 임대료만 꼬박꼬박 받고 있는 겁니다.
토지 가설 건축물에 대한 토지 사용만 승낙을 한 거고, 구청에서 이제 그 건물에 대한 신고 수리 여부, 그 허가 여부는 구청에서 결정을 하는 거죠. 근데 그 구청하고 빨리 협의를 하셔서 거기에 대해서 뭐 허가를 받든지 빨리 조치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3.1운동 100주년 기념 당시 김상옥 의사 생가 일대를 역사 보전하겠다며 서울시와 종로구가 조형물 설치 등을 계획했지만 3년이 다 된 지금까지 표지석과 조형물은 단 한 것도 없습니다.
생가터도 해달라고 요청은 그 전부터 이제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안 되고 있고요. 동상은 한번 보수 작업을 했더라고요.
그 외에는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 주변이 뭐 일부는 자산공단, 뭐 그 소유권에 대해서는 모르고 있었어요. 다 사유지인지 알았거든요.
결국 독립운동가들이 희생했던 역사적 의미가 담긴 활동터가 제대로 조성되거나 보존되기는커녕 국가는 임대료 수익에 매달리고 해당 구청은 불법 건축물 벌금 부과에 급급해 수익만 챙기는 꼴이 됐습니다. B tv 뉴스 강혜진입니다.